네, 안녕하세요. 필탑 부동산의 케빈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오늘 이제 방문할 집은 여기 선셋 에스테이트 쪽에서도 좀 제일 좀 좋은 집이어서 이제 임대가 나와서 이제 오늘 한번 이제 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입구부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주차장이 한 차가 2대 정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차를 2대 세워놨는데 3대까지, 그래서 총 한 5대에서 많게는 6대까지 이제 가능할 것 같고요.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아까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이제 차고가 이제 2대 정도 들어갈 수 있고요. 예, 이쪽이 이제 잔디 쪽인데, 예, 잔디 쪽 보시면 이제 이렇게 좀 잘 되어 있고요. 이건 좀 이따가 한번 찍어보고, 예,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이쪽에 이제 그 소파가, 예, 푹신하게 이제 좋게 하나, 예, 되어 있고, 자, 여기 TV 부분, 그리고 1층에 이제 방이 2개, 2층에 방이 2개 있고요. 예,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방을 보시면, 자, 요 방에 보시면 이제 침대, 예, 그 다음에 이제 붙박이장. 자, 모든 선셋 에스테이트 빌리지에 있는 것들 다 no furniture로 되어 있어서, 에어컨이나 침대 같은 거는 이제 임대 하시는 분이 이제 사서, 예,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화장실도 보시면, 네, 깔끔합니다. 예, 여기는 이제 보일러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런 이제 뭐 어찌됐든 온수기나 그런 것들은 따로 이제 안 돼 있어요. 그냥 왼쪽 틀면 더운 물, 오른쪽 틀면 찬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보일러 되어 있고 좀 잘 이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방 하나 더 1층에 거 보시면 지금 이 방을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감안해서 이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침대가 이제 2개라는 개념은 이제 뭐 사장님하고 이제 사모님이 이렇게 쓰시는 거죠. 네, 그리고 방 안에 이렇게 화장실이 굉장히 큽니다. 예, 이렇게 샤워 공간, 그 다음에 변기, 예, 이렇게 이제 또 거울 보시면서 이제 준비, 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굉장히 크게 뭐 아떼 룸처럼 뭐 그 정도로 큽니다. 네. 자, 요 방에 이제 마스터룸을 보시면 되고요.
자, 요 방은 창고처럼 쓰셔도 되고 아니면 에어컨 하나 다시면 방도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굉장히 크죠. 그래서 서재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컴퓨터 놓으시고 이렇게 하시고. 자, 바깥에 바로 보시면 잔디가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업무 보시면서 답답하지 않게 이런 식으로 이제 밖에 보면서 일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보시면 이제 2층 올라가기 전에 주방하고 이제 거실 쪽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에 이제 거실이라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는 이제 식사하시는 공간, 네. 도 이제 에어컨이 이제 달려 있고, 이것도 물론 이제 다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냉장고, 식탁. 자, 여기 이제 부엌을 보시면 요리를 할 수 있게끔 이제 3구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요리를 하셔도 되고, 여기 하셔도 되고, 싱크대도 이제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이제 사용 가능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이제 서랍장들이 많이 있어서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위 아래로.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장점이면서, 이 안쪽에는 이제 아떼룸인데 아떼룸까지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크게 되어 있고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 자, 이 정도 보고 이제 2층으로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 보시면 이제 공간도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책 읽을 수 있는 공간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또 여가 활동 보내시면 되고, 지금 이분은 지금 침대를 다 이제 요 방은 이제 자녀분이 있었는데 지금 한국으로 철수하면서 요 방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침대 놓으시고 책상, 뭐 소파, 그만큼 공간이 굉장히 큽니다. 에어컨 달려 있고, 그래서 자녀분 방으로 손색이 없을 정도로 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쓰시면 되고, 자, 다른 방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아직까지 이제 치우지 않아서 이제 침대가 있고요. 책상, 에어컨, 그리고 화장대 대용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제 붙박이장까지 다 이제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또 보시면 여기 이제 화장실도 깔끔합니다. 여기 또 아때가 있어서 항상 청소를 하다 보니 깔끔하게 이제 되어 있고요. 자, 한번 보시면 여기서 이제 자녀분이 좀 어리면 여기 이제 추부 같은 거 놔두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스크린, 골프 칠 수 있는 공간 자체도 이제 여기다 이제 하나 설치를 해갖고, 골프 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녁에 저도 자주 오는데 여기서 밤에 시원하거든요, 요즘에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탁자 같은 거 놔두시고, 여기서 이제 그냥 담소 하시면서 이제 차 한 잔, 맥주 한 잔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선셋 에스테이트 이제 채 안쪽에 있다 보니 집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주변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웨스트필드나 노블레스 국제학교 다니신 분들은 이쪽 집을 이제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렌트비는 지금 현재 한 9만 페소 정도 보시면 되는데, 1년 선세를 내시면, 선불을 내시면 이제 8만 페소까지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요 정도 퀄리티에 8만 페소면 괜찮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에 뭐 냉장고나 뭐 에어컨, 뭐 가구 이런 것들도 같이 이제 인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 필탑 부동산에 이제 문의 주시면 이사 날짜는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사 날짜 맞추고, 그리고 이제 예약금을 거시면 이제 요 분도 이제 집을 구해서 나가기 때문에 한번 생각 있으신 분들은 필탑 부동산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